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BF소드로 먹을게요. 균열방랑자 굳이? 균열방랑자 문장을 먹어버리면은 근데 대신에 마스코트 저거 누구야, 백스를 빼고 무법자랑 파이크만 쓰면서 해커랑 이거 하면은 깔끔하게 떨어지긴 하는데 균열방랑자 먹을까? 일단 자방체가 뭐야? 아군이 공격력, 전투시 자방체 주문력 5초마다 아군이 마나 획득. 자방체가 주문력 획득. 스킬 사용 시 자방체가 주문력 획득. 5초마다 아군이 마나 획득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 10원 이자 받겠습니다. 블리츠를 띄워버리면은 카밀을 팔아야 되는데 이자 받고 싶거든요. 20원 이자? 그러지 말고 팔아버리든 아니면 페어를 갖고 가든 그냥 이렇게 가자. 일단은 연운 저거 르블랑 하나 가자. 덤불조끼도 하나 갑시다. 이거 어차피 진 거 그냥 카밀도 팔고 40원 이자 받을게요. 그냥. 못 이기겠지 세 마리는? <laughs> 뭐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닐라나 올릴까? 닐라 그래도 힐링 있으니까. 아이고 닐라 이성이 붙었네? <laughs> 뭐야 이거. 아니 그냥 쓴 건데 이게 왜 붙는 거야 닐라 이성이. 쓰자 그러면 일단은. 예, 레벨업도 치고 이거 이렇게 갑시다. 그러면 다 마음에 안 들거든요. reroll 한번 칠까? 와 어떻게 이딴 식으로 나오지? 교환의 장 하나 갑시다. 레벨업 치고 쉔 하나 올릴게요. 주문 투척자 하나 받아주고. 아유 싸움꾼이네. 여기 제가 여길 잡을 만한 딜이 나올래나 모르겠네요. 지금 쇼진 들어간 르블랑 하나밖에 없거든요. 딜러라고 할 만한 애가 르블랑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닐라 이성이 진짜 크다. 이겼네 이거를. 아 뭐야, 카이사도 있었구나 뒤에. 못 봤다 야. 레넥톤 한 마리 남았네요. 근데 레넥톤 삼성까지. 야 닐라 이성 붙은 게 진짜 크다. 아니 뭐 그냥 날로 먹는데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냥 크립에서 닐라 두 마리가 <laughs> 나와가지고. 근데 굳이 자방체를 받아야 될까? 자방체를 안 받을 것 같은데? 르블랑도 한번 가로 그냥 해커용으로만 쓰고. 어떻게 하지 이거를? 복원 하나 가자 그냥.
위협 쪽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나는 위협 쪽으로 갈까? 아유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세냐? 응, 아우솔 페어. 알리스타가 일단 붙었고, 뭐 알리스타 나쁘지 않지. 애초에 자방체가 별론 것 같아 나는 이거 지금. 이렇게 다음 턴에 7레벨 찍히게 요렇게 가겠습니다. 르블랑도 바꿔주자. 르블랑을 다시 찾아 그냥 해커용으로 좀 이따. 백스 나왔고요. 일단 마스코트 하나 받고, 그러면은 파이크를 버리고 진이랑 백스를 쓸까 그냥? 이미 레벨업을 할 만큼 해가지고 해커를 차라리 받지 말고 일단 위험 유닛을 좀 모아볼게요. Reroll, reroll. 아, 좀 이거가 제일 날래나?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조금 아쉽네요. 알리스타 이거 오케이 6마리구나. 파이크도 나왔네. 조금 아쉽다. 일단 균열방랑자 그러면은 가고, 야 이거 균열방랑자를 누구를 줄까? 마스코트로 가야겠다. 그러면은 일단 누누에다가 균열방랑자를 받는다고 치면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이깁니다. 삼성 알리스타가 제일 빨리 뜰 것 같아. 이거 균열방랑자 얘로 가고, 나 이거 해커 누누 가면 재밌지 않을까? 진지하게? 해커 누누 가자. <laughs> 말파이트 잠깐만, 이거 사마스코트가 말파이트로 사마스코트 받자 그러면은. 가렌을 쓸까요? 르블랑을 빼고. 진을 애초에 안 쓸 거 아니야. 나 너무 약한데? <laughs> 야, 해커 누누 사실 별로긴 해. 누누 어차피 벽 뚫고 다니는데 사실 해커를 받을 이유가 없긴 해요. 쉔 붙었고. 누누 페어 뭐야? 아이고 저거 누누 먹어올 걸 그랬다. 이럴 줄 알았으면은. 쉔 일단 마스코트 4마스코트 받고 아우소를 다시 빼야겠는데요. 르블랑하고 3해커에다가 3해커에다가 6마스코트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서스를 빼고 자크를 마스코트로 복사해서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야, 누누 오케이. 누누는 대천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천사 거학 약간 요런 느낌? 피읍은, 아, 피읍이 좀 없긴 하다. 근데 피읍이 좀 없긴 한데, 아이 모르겠다. 일단은 <laughs> 가봐 한번.
네, 좋아요. 누누 캐리덱 갈 줄 알았으면 아까 눈 굴러가요를 먹을 거. 이거 서포트 증강체잖아요 이거는. 자, 이제 8렙 가서 reroll 치도록 하겠습니다. 8렙 가서. 가렌도 팔자. 가렌도 필요 없어. 레벨업 치고 다음 턴에 8레벨 찍히게 딱 요 정도까지만 해놓을게요. 닐라를 빼고 일단은 바로 6마스코트 바로도 받을 수 있거든요. 아, 아우솔을 쓸까? 이거 르블랑보다는 아우솔이 좋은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냥 이거 요 정도만 받을까? 3해커에다가 그냥 아우솔 딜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쇼진 복원 들어간다고 르블랑이 이 정도 해줄 수 없거든요? 치감도 있고 아우솔은 르블랑보다 그냥 얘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 6마스코트 되잖아, 그쵸? 닐라 진짜 요긴하게 잘 써먹었다 진짜로. 아, 여기서 대천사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누누. 근데 대천사 가면은 거학을 가야 돼. 그럼 태불망을 가야 돼. 천사 나오긴 했는데 총검, 아, 이 템이 좀 그렇다. 그래도 대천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면은 잠깐만. 아니면 아유, 쌍모모그는 뭐냐 백스한테. 밤끝을 가고 주로 달리스타를 갈까? 아, 이거 태불만 가기는 아쉽지. 아우솔에 태불만 가기는 <laughs> 치감이 있는데 아우솔 자체에. 요렇게 가자 그냥. 나 아우솔이 맞는 것 같아. 아, 몇 번을 샀다 팔았다 하는 건지 모르겠네. 되게 막 여러 번 샀다가 팔았다가 했는데. 아니 근데 나 이거 9렙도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애들이 피가 없네요. 9렙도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나 지금 이대로 9렙은 못 가. 나 좀 덱을 좀 강화를 시켜야 돼. 보시면은 지금 지고 있거든요. 아, 백스템 진짜 잘 뽑아왔다. 블루 복원을 뽑아오네. 야, 누누야 저거 좀 깔아뭉개봐. 벨베스 좀. 알리스타 저거 탱킹 좀 해주고. 그렇지. 체력 채운 거 좋았다 알리스타. 아씨, 졌네. 야, 이거 reroll 쳐야 돼. 이거 9레벨 가면 안 돼. 누누는 초밥집에서 먹을 수 있으면 먹도록 합시다. 아, 오케이. 필요 없어. 백스 한 마리 남았고 알리스타 두 마리 남았고 파이크 이성작 해야 되고. 오케이, 요 정도 느낌? 오케이. 와씨, 르블랑 삼성 붙었다. 여기는 르블랑 삼성, 쉔 삼성 이거 질 것 같은데? 아우솔이 해줄 수 있나? 봐봐, 누누가 죽을라 그러잖아 그냥 바로.
밤끝 한번 터졌니 이미? 르블랑이 타겟팅 누누한테 왔는데 아이고 누누 죽었네요. 이봐 지금 못 버텨 이거. <laughs> 그러니까 누누가 피흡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피흡을 못 가가지고 아이템이 조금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피흡템을 못 가서 누누한테 그게 좀 아쉽네요. 그렇지, 자크 한번 찍어주고. 그렇지, 이겼다. 아! 아씨 졌네. 이겼다라고 해서 졌네. <laughs> 스태틱 아우솔 반각이나 갑시다. 스태틱 아우솔. 누누템은 여기서 먹는다고 쳐. 쉔. 근데 지금 8레벨에 누누 페어라서 누누 이성 뜰만한데 충분히. 백스 붙었고 알리스타 붙었고 됐어. 딱 여기까지만. 파이크랑 누누 이성이랑 쉔 삼성 정도, 딱 요 정도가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균열방랑자로 알리스타랑 백스가 균열방랑자인데 둘 다 삼성이 떴잖아요. 이러면은 이제 자크가 세진단 말이야. 자크는 이제 균열방랑자 유닛들의 성의 그 별 몇 성인지 그거에 따라서 세지기 때문에 자크가 강해졌죠? 야, 누누 하나만 어떻게 주면 안 되냐? 누! 안 떠. 아, 이 르블랑이 진짜 껄끄럽네. 르블랑이 너무 무서운데? 여기는 이길 것 같고. 아우솔 지져주고요. 오씨, 야, 왜 이렇게 세냐 아우솔. 잠깐만, 여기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마방각이 잘 묻혀졌나 본데. 백스 들어가시고요. 아니 백스가 아니고 저거 아우솔 스태틱. 르블랑의 체력이 너무 높네. 내가 잡기에는. 파이크 붙었고. 9레벨 갈까? 한번 진다고 생각하고 9레벨 갈까요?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어우 야 이거 백스템 잘 뽑아왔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싸워도 내가 이길 것 같아. 여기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 상대로 이겨야 돼가지고 백스가 이렇게 관통 데미지 받고 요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침장. 아, 침장 파이크 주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침장 파이크 주면은, 아, 파이크 다시 띄울 생각하자. 아, 이게 급해가지고 침장 넣긴 했는데 얘한테 주면은 이거 배치가 꼬여가지고 자크 근처에 파이크를 줘야 돼가지고 이거 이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 들어가시고요. 일단은 1대1. 어? 야, 내가 이겼어 여기. 어? 야, 이거 한 번 더 끝나면 끝인데? 야, 9렙 외감! 그냥 여기서 끝내. 쉔이나 삼성 봐. 아, 근데 이거 전판에 백스가 아이템 잘 뽑아서 이긴 거 아니냐? 이거 reroll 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침장 먹이려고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자크, 아니 알리스타가 맞아줘야 되는데 자크 그냥 순삭당해버렸잖아.
그래도 되냐? 아, 야야야, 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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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야, 살아! 그렇지! 야, 누누 어그로 지렸다! 르블랑 여기까지 끌어내겠어. 르블랑 밖으로 그냥 끌어냈거든요? 와, 누누 지렸다! 그렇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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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그렇지. 와, 누누의 큰 그림 들어가시고요. 야, 이겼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거 균열방랑자 덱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균열방랑자 문장에 나와서 누누 덱으로 딱 이렇게 해보는 해커 누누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야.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